여러분 안녕하세요. 꽃보다취업 강원 대표입니다. 오늘 여러분들한테 CJ ENM, 예전에 CJ 미디어였죠. 여기 커머스 부분 신입사원 모집 공고를 가지고 왔습니다. 글로 보고 싶으신 분들은 꽃보다취업 블로그를 찾아오시면 제가 굉장히 체계적으로 정리를 잘 해놨으니까 그러면 바로 공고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CJ ENM 같은 경우에는 저도 좋은 기억이 있죠. 제가 CJ 미디어일 때 인사직무로 이제 서류를 합격하고 진행을 했던 기억이 있어요. 그 외에도 저희 학생들도 이제 CJ ENM과 같은 동종 엔터테인먼트, SM 엔터테인먼트라든지 그런 곳들의 합격 소식을 전하고 있으니까 절 찾아오시면 이제 이런 곳에 합격할 때는 어떤 방향으로 전략을 설정하고 어필해야 될지 그런 부분을 제가 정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모집 기간은 10월 3일 23시까지입니다. 추석 연휴 때 여러분들 푹 쉬시다가 이거 꼭 맞춰서 넣으셔야 되고요. 그리고 바로 자소서 분석으로 들어갈게요. 자소서는 4가지 항목인데 각각 글자 수 제한이 있어요. 이제 첫 번째 항목을 보면은 여러분이 회사 및 해당 직무에 지원한 동기와 본인이 직무를 잘 수행할 수 있는 이유를 작성하는 건데요. 첫 번째는 CJ ENM과 직무에 관심을 갖게 된 계기를 적으라고 넘버링이 되어 있고, 그리고 두 번째 넘버링은 지원 직무 관련하여 본인이 꾸준히 노력한 경험과 본인의 강점을 포함하여 작성해 주세요 라고 천자 이내로 제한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거는 지원 동기하고 직무 관련 노력한 부분을 소제목으로 구분해서 작성하면 돼요. 이런 거 한 번에 이으면은 보기 굉장히 싫거든요. 여러분 천자짜리 글을 이렇게 적으면은 읽기가 너무 힘들어요. Too much란 말이야. Too much가 좋은 뜻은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원 동기하고 직무 관련 노력한 부분을 소제목으로 구분하는 게 채용 담당자가 읽을 때 굉장히 편하게 해주는 서비스 마인드가 된 될성부른 자소서가 되는 거고요. 지원 동기의 경우 왜 해당 기업인지와 왜 해당 직무인지를 나누어 풀어내야 되는데 지원자로서 프라이드를 가질 만한 내용을 작성하면 돼요. 일반적으로는 성장, 도전, 비전, 최초, 최고 등의 키워드를 서칭하면은 효과적인 제휴를 찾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CJ그룹의 only one이라는 어떤 가치를 보면은 그 중에 최초나 최고 그런 부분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가능한 한 워딩을 최초나 최고에 맞춰가지고 찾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직무 지원 동기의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관련된 경험을 컴팩트하게 기술하면서 해당 경험에서 내가 이제 직무에 관심을 가지게 됐다라는 계기를 작성하면 되는데, 그런데 어떤 경험을 완전히 스토리텔링 항목처럼 구체적으로 적는 학생들이 있어요. 이거는 지원 동기를 적는 게 아니라 경험을 적는 항목이 돼버리겠죠. 지원 동기를 쓰라고 했는데 왜 경험이 위주가 됐어? 그러면 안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비중을 맞춰서 컴팩트하게 쓰는 게 맞고요. 지원 직무 관련 본인의 노력은 직무 관련 전문성 향상을 위한 직접적인 경험들이 일단 우선이겠죠. 그런 경험이 뭐가 있을까요? 인턴 등 직무 경험, 관련 프로젝트 경험, 관련 과목 수강, 대외 활동 등을 기술하면서 이제 해당 과정에서 나의 전문성이 향상될 수 있었다라는 방향으로 풀어낼 수도 있고, 또는 직무수행에 필요한 캐릭터적인 역량, 커뮤니케이션 능력이나 기획력 같은 것들 중에 하나를 선정해서 관련된 경험과 함께 스토리텔링 할 수도 있는데, 전문성 관련 직접적인 경험이 있다면 전자를 기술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제일 우선시되는 건 당연히 그 업무에 관련된 직접적인 경험이겠죠. 다른 밑에 이제 2번, 3번 이런 항목들을 보면은 스토리텔링 관련된 항목들이 충분히 제시가 되어 있어요. 그런 것도 있고, 그리고 무엇보다 직무와 직접 관련된 경험이 필요 역량에 가장 부합하기 때문입니다. 자, 우리 꽃보다취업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컨설팅을 통해서 완성시킨 마스터 자소서에서 지원 동기를 풀어내고 그 다음에 경력기술서를 멋지게 만들었잖아요. 경력기술서 워딩을 활용해서 직접적인 전문성 경험을 풀어내면 됩니다. 자, 다음 항목은 높은 목표를 설정하고 최고 수준의 성과를 이뤄냈던 경험을 구체적으로 작성하는 항목인데, 첫 번째는 그 일을 시작한 계기, 두 번째는 노력의 과정과 결과, 세 번째 최고라고 생각하는 이유, 네 번째 일을 배우고 느낀 점이 무엇인지를 포함하여 작성하라고 되어 있는데, 사실은 뒤에 있는 워딩은 신경을 구체적으로 안 써도 돼요. 우리가 하는 스토리텔링에 당연히 들어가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걸 굳이 적어놓은 이유는 뭐냐면 하도 학생들이 경험을 엉망으로 풀어내니까 이렇게 명확하게 예시를 들어준 거고요. 이걸 하나하나 세부적으로 참고하겠다라는 생각 없이 그냥 이렇게 흐름을 적으면 됩니다. 관련된 경험을 여러분들이 스토리텔링 하면 되는데, 스토리텔링 효과적인 방법은 먼저 상황을 제시하고 그 다음에 문제점, 여러분들의 어떤 의견이나 생각은 필요 없어. 바로 상황을 이런 이런 경험이 있었다라고 제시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문제점, 어떤 문제점이 있었는가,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아무 문제 없이 이것하고 저거하고 이런 글들은 어떤 임팩트도 없어요. 글 전체가 흐리멍텅해져요. 그렇기 때문에 채용 담당자가 공감할 만한, 읽을 때 흡입력이 있을 만한 문제점을 명확하게 제시하고 그 다음에 해당 문제를 겪으면서 얻게 된 역량의 순으로 풀어내는 것인데요. 해당 과정에서 본인이 수행한 역할을 구체적으로 풀어내야 됩니다. 꽃보다취업 학생들은 컨설팅을 통해서 이제 완성시킨 마스터 자소서에서 우리가 만든 스토리텔링 항목들 중에 하나를 선정해서 풀어내면 되고요. 제가 볼 때는 전체 구성상 아무래도 살면서 힘들었던 경험을 쓴 거나 아니면 장점에 있는 스토리텔링을 활용하면 좋을 것 같고, 자, 그리고 세 번째, 성공과 실패에 관계없이 기존 관행에서 벗어나 새롭게 시도한 경험에 대해 작성하는 항목인데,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옆에 뭐 1, 2, 3, 4 넘버링 된 것들이 있지만 당연한 거예요. 스토리텔링 하면 당연한 부분들이니까 내가 꼭 집착해서 넣어야 하는가라고 생각했을 때 그런 부분들은 아니고요. 당연히 들어가는 것인데 설명을 해줬을 뿐이다. 자, 관련 경험을 스토리텔링 하면 되는데 스토리텔링 효과적인 방법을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우리 꽃보다취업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마스터 자소서에서 기존 제도나 시스템을 개선했던 경험을 만든 적이 있는데 그걸 풀어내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여러분의 가장 성공적인 팀워크 경험은 무엇일까요? 옆에 설명을 보면 협업을 위한 과정과 행동, 어려움과 극복 방법 이런 것들을 적으라고 되어 있는데 이건 조금 이제 여러분들이 고민할 필요가 있죠. 스토리텔링을 하는 것은 맞으나 이 항목에서는 제가 여러분들 상담이나 컨설팅 하다 보면은 매번 느끼는 게 갈등 상황이나 어떤 문제점을 명확하게 제시하는 학생들조차도 그냥 내가 이런 갈등 상황을 이런 아이디어를 내서 풀어냈다 라고 끝내는 경우가 많아요. 여러분들 이제 이런 항목이 요구하는 게 뭘까요? 아이디어 능력인가요? 그런 걸 요구하는 게 아니라 분명히 가장 중요한 건 커뮤니케이션 능력이나 협상력을 요구하는 건데 그 부분을 무시하고 그냥 아이디어로 해결하면은 채용 담당자가 원하는 포인트를 명확하게 짚은 것이 아니겠죠. 해당 상황에 정확하게 맞는 여러분들만의 차별화된 전략적인 커뮤니케이션 방안을 제시를 분명히 하셔야 합니다. 꽃보다취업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마스터 자소서에서 갈등을 중재했던 경험이라는 항목이 있는데 그거를 풀어내면 좋을 것 같고요. 자소서에 대한 체계적인 분석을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이제 진짜로 채용 담당자가 보면 와 할 수밖에 없을 만한 퀄리티의 자소서와 경력기술서를 직접 보고 싶으신 분들은 꽃보다 취업의 취업 상담을 찾아오세요.
제가 쓴 것들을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자소서에 대한 개념이 완전히 바뀌도록 도와드릴 수 있고요. 여러분들의 취준 방향성 설정, 전략 설정, 그리고 내가 어느 정도의 타겟팅을 하면서 기업을 노려야 되는지, 그리고 지금 내 자소서가 얼마나 형편없는지 알고 싶으신 분들은 찾아오세요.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의 취업에 대한 궁금증을 100% 해결해 드릴 거고요. 저도 여러분들과 얼굴을 맞대고 상담할 수 있는 날이 오기를 기원하고 있겠습니다. 자, 오늘 CJ ENM, 저도 인연이 많은 기업인데 여러분들한테도 많은 인연이 이어지는 기업이었으면 좋겠고요. 저는 이걸로 자소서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